BMW 그룹이 지난 2017년 창립 이래 최대 판매량을 경신했다. 지난해 자동차 부문 판매량은 246만 3,526대 2016년 236만 7,603대로 4.1% 증가하며 신기록을 세웠다. 또한 BMW, MINI, BMW 모토라드가 모두 최대 판매 기록을 경신했으며 BMW i 및 BMW M 등 서브 브랜드도 최대 기록을 달성했다. 2017년 그룹 매출은 2016년 941억 6,300만 유로에 비해 4.8% 증가한 986억 7,800만 유로를 기록했다. 그룹의 세전이익 EBT는 12% 증가하여 106억 5,500만 유로 2016년 96억 6,500만 유로의 신기록을 수립했다. 특히 BMW 그룹은 2017년 회계연도의 판매량, 매출, 세전이익 부문에서 모두 성장을 기록했다. 자동차 부문 매출은 2016년 864억 2,400만 유로에 비해 2.5% 상승한 885억 8,100만 유로를 기록했다. 2017년 BMW 브랜드 자동차 판매량은 200만 대를 돌파해 단일 연도 최다 판매량 기록을 경신했다. 전년 대비 4.2% 증가한 208만 8,283대 2016년 200만 3,359대 차량이 고객에게 인도되었다. BMW 브랜드의 성장을 견인한 모델은 2017년 초 출시된 비즈니스 세단 뉴 5 시리즈 모델이다. BMW 그룹은 2017년 뉴 5 시리즈 출시를 통해 폭넓은 제품 라인업을 공격적으로 선보였으며 뉴 5 시리즈는 전년 대비 6.3% 상승한 29만 1,008 6%의 높은 성장률을 기록했으며 여기에는 작년 하반기 새로이 출시된 뉴 X3가 큰 공헌을 했다. BMW 1 시리즈 20만 1968대 플러스 14.7%와 플래그십 모델 BMW 7 시리즈 64,311대 플러스 4.5%도 판매량 성장에 기여했다. 미니 브랜드는 전년 대비 3.1% 2% 상승한 37만 1,881대의 판매량을 기록해 연간 판매 기록을 경신했다. 미니 컨트리맨의 판매량은 30% 급증한 84,441대를 기록했으며 미니 컨버터블 또한 12% 성장한 33,317대를 기록해 브랜드의 실적에 큰 공헌을 했다. BMW 모터사이클 부문도 2017년에 새로운 기록을 세웠다. 모터사이클 및 맥시 스쿠터 판매는 16만 4,153대로 전년 대비 13.2% 증가하며 2016년 14만 5,032대 7년 연속 연간 판매량 기록을 경신했다. 연간 판매량이 15만 대를 돌파한 것은 사상 최초이기도 하다. 모터사이클 부문 매출은 2016년 20억 6,900만 유로에 비해 13% 상승한 22억 8,300만 유로를 기록했다.